Welcome to 2020 Nike Air Force One PARA-NOISE event with G-Dragon. G-Dragon을 모셔보겠습니다. G-Dragon! Woo! Yes, sir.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1년 만에 찾아뵙는데 지드래곤입니다. 네.
What's up?
Yeah, what's up, y'all?
<laughs>
It's your boy GD. I'm back in the town.
이 공간이 사실 GD가 영감을 줘서 저희가 한번 조성을 해본 겁니다. 저희가 GD가 직접 디자인에도 참여하고 아이디어를 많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GD가 꿈꿔왔던 유토피아가 좀 구현이 된 것 같나요? 어떤가요?
예.
<laughs>
예, 이렇대요. 예.
여기 지금 보면은 사실 GD가 직접 아이디어를 준 파라노이즈 신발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뭐 스프레이, 그림도 있고 특히 이 꽃 데코레이션은 여태까지 어떤 아티스트도 신발에 좀 시도해봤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좀 하나씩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의미들을 갖고 있는지?
일단 유토피아라는 뜻 자체에서 주는 그런 뭔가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현실 세계보다는 좀 뭔가 초현실, 낙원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꽃에서 아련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름답기도 한데 좀 슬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만 꽃같이 살고 싶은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싶었어요.
이런 어떤 소재들에서 특별히 좀 영감을 받나요?
소재에서 영감을 받는다기보다는 재밌는 연출, 운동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건 한정돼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해서 고민을 하면서 좀 이 안에 다른 면에서 드러나지 않는 모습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게 멋스러워지는 그런 모습을 좀 이상적으로 바라보고 뜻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아하. 네.
신발을 통해서.
파라노이즈가 어떻게 시작이 됐고 지금은 어떤 의미로 확장이 되고 있나요? 파라노이즈는 뭡니까?
말 그대로 모두에게 있어서 지금 현재를 말할 수 있는데 과거의 일들에 의해서 지금 현재 모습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 앞으로는 또 지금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하루하루가 미래의 다른 모습, 어떤 모습이 될지 모르지만 그게 재밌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하루에 대해서 어떻게 살고 어떻게 생각하고 뭘 할지 그런 순간순간을 계속해서 기억을 하고 그걸 노이즈라고 표현하면 사실 좀 막 소음 같고 잡음 같을 수 있지만 앞에 파라라는 단어가 붙음으로써 뭔가 그게 항상 좋은 방향으로 가길 원하는 그런 좀 의미죠. 뜻?
지디의 파라노이즈가 사실 이런 정신이 신발에 고스란히 들어간 거를 제가 참 어디서 느끼냐면은 벗겨지잖아요.
그렇죠.
Outsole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이 있기 때문에 내일이 있고 어제의 영향을 받고 어제의 걸음걸이 하나가 오늘의 또 이런 주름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그런 게 파라노이즈 정신에 되게 잘 깃들어가 있는 정말 결정체가 이 파라노이즈 신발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사람이 항상 걸어온 길을 뭔가 발자취라고 말하듯이 사람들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이 신발을 신고 걸어왔는지에 대해서 뭔가 일기장처럼 기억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분들이 파라노이즈를 신었으면 좋겠다. 아, 이런 분들이 파라노이즈를 신고 이런 감정을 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되는 좀 그런 분들이 있나요?
저의 윗세대 이제 어르신, 저희 엄마 아빠 예를 들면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운동화를 신고 다니셨으면 그냥 제가 괜히 보면 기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다 편하게 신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어허. 야, 이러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집 앞에 딱 시장을 나가는데 딱 비닐봉지에 대파 하나 딱 들고 가시는 우리 어머님께서 파라노이즈를, 그것도 새 거가 아니야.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이미 많이 신어가지고 다 벗겨졌어. 그걸 딱 보는 순간 지디의 감정은 어떨까요?
꼭 그분께 가서 제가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사진을 같이 한번 찍고 싶어요.
그렇다면 지디가 추천하는 파라노이즈의 스타일링법이 있을까요?
틀을 정하고 싶지 않아서 시작한 작업이기 때문에 각자의 스타일대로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 Yes, sir. 되게 와닿네요. 지디가 꿈꾸는 유토피아. 아, 짧게 가보죠. 2021년에 꿈꾸는 유토피아.
온 세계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바라는 거라면.
2021년에는 이제 모두 다 정말 우리가 꿈꾸는 건강한 유토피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나이키를 통해서 파라-노이즈 2와 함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항상 건강하시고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게 2020년 마무리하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joining us today. This was Jamie Park and it was a G-Dragon. Peace out. Yes, sir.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